무더운 여름이 되니까 저녁에 맥주 한 잔씩 많이 땡기시죠. 저도 그런데 어, 사상체질별로 자신과 찰떡궁합인 술과 안주 그리고 숙취해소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일단 소음인, 소양인, 태음인, 태양인 있는 건 아시죠? 그러면 소음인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소음인은 얼굴도 좀 작고 갸름하고 또 이제 상체하고 하체를 봤을 때는 하체가 좀 더 발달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골반이 좀 발달되어 있, 있다든지 그리고 좀 꼼꼼하시고 섬세하고 다른 사람을 좀 두루두루 챙기면서 배려하는 스타일이 좀 많아요. 어, 선천적으로 좀 소화기가 좀 약하고 그리고 아랫배 요쪽이 안쪽이 많이 냉한 체질이 많거든요. 그래서 술로 따지자면은 고량주, 그리고 인삼주, 위스키, 소주 이런 것들이 소음인하고 좀 잘 맞아요. 그리고 안주 같은 경우에는 고기 중에서는 닭고기가 제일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닭볶음탕 이런 게 술 해독하는 데도 좋고 추천합니다. 그리고 숙취해소법. 소음인에게 맞는 숙취는 인삼차. 근데 만약에 계속 구역감이 있다면은 생강을 좀 따뜻하게 데려가지고 드시는 것도 좀 좋아요. 소양인 말씀드리자면 소양인은 얼굴도 작고 약간 되게 뾰족하게 생겼어요, 턱이. 음, 연예인으로 따지자면은 신동엽, 되게 재치도 있고 좀 빠릿빠릿하신 분들, 그런 사람들이 소양인이거든요. 그래서 술자리 갔을 때 보면 소양인들은 되게 빨리빨리 술을 마셔요. 그래서 빨리 마시고 빨리 취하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소양인은 속에 열이 되게 많거든요. 열이 많아가지고 가장 좋은 술은 맥주, 맥주, 맥주가 가장 잘 맞고요. 실제로 제 주변에도 보면 소양인들이 그냥 알아서 맥주를 잘 먹거든요. 자기가 잘 아나 봐요. 그리고 <laughs> 어, 안주로는 어떤 게 좋냐면 음, 소양인은 열이 많고 기가 위로 뻗치거든요. 그래서 기를 조금 다운시켜 줄 수 있는 게 해산물, 굴이나 해삼, 전복구이 어, 요런 것들이 안주로 좋아요. 소양인이 어, 만약에 숙취가 막 심하다라고 하면은 배추국, 복국, 북어국 어, 이런 게 숙취 해소에 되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태음인 볼게요. 태음인은 딱 봐도 되게 듬직한 사람, 뭐 눈, 코, 입도 시원시원하게 생겼고 그리고 코도 보면 되게 뭉툭한 코가 많아요. 연예인으로 따지자면 김혜수나 아니면 정준하 같은 스타일. 딱 전형적인 태음인이에요. 뭐든지 태음인은 좀 흡수하려고 하는 성향이 강해서 소화나 흡수를 되게 잘 시키지만 좀 장이 약한 분들이 많아서 술 먹고 되게 화장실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또 어, 술자리에서 보면은 끝까지 가시는 분들, 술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 다 태음인이에요. 말술도 태음인이에요.
<laughs> 그런 경우가 많고, 태음인은 간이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술도 잘 받기 때문에 본인이 잘 드시거든요. 근데 건강관리 하시기 위해서는 술을 좀 줄이셔야 돼요. 태음인에게 어울리는 술은 뭐냐 하면 소주. 왜냐하면 태음인은 장이 차기 때문에 소주가 잘 맞고요. 그리고 매실주도 태음인한테 아주 좋은 술이에요. 안주로 따지자면은 육류가 정말 잘 맞거든요. 그래서 소고기라든지 아니면 버섯 전골 그런 것들이 어, 잘 맞아요. 왜냐하면 단백질을 채워주기 때문에 태음인한테 좋은 안주가 될 수 있습니다. 태음인은 이렇게 흡수만 하는 성질이기 때문에 배출할 수 있도록 땀을 내서 숙취 해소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얼큰한 우거지국이나 콩나물국 그런 게 안주로 좋습니다. 아니, 안주 아니고 숙취 해소로 좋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태양인 볼 건데요. 태양인은 안과 밖이 전부 다 양기로 뻗치기 때문에 어, 부리부리하고 카리스마 있고 잘생겼어요. 약간 아주 직관적이기 때문에 천재적인 예술가형이 좀 많고요. 연예인으로 따지자면 나훈아. 태양인 같은 경우에는 간이 약하기 때문에 술이 잘 안 받거든요. 그래서 가능하면 술을 좀 안 드시는 게 좋고요. 만약에 술을 좀 먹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충분히 밥을 좀 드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태양인은 다 뻗치는 기운이 있어서 소진해 버리기 때문에 좀 오래 저장시킨 술, 뭐 포도주라든지 아니면 오가피주 그런 게 태양인에게 좋습니다. 음, 태양인에게 좋은 안주는 간이 약하기 때문에 타우린이 많이 들어있는 조개탕, 문어탕 요런 게 안주로 좋습니다. 육류 안주는 좀 피하는 게 좋고요. 숙취를 좀 해소할 때는 메밀, 메밀이 찬 성질이 있어서 메밀죽 같은 걸 좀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